안녕하세요. 던컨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십삼 장 이 절 극한과 연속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극한은 다변수 함수의 극한과 연속을 이, 이야기합니다. 이 과목이 미, 어, 미적분학이고 어, 따라서 미분과 적분을 하는 게 주 이 과목의 목적입니다. 근데 저희가 십삼 장에서는 일변수 함수가 아니라 이변수 함수를 어, 도입을 했고, 그러면 이것도 함수니까 분명히 미분과 적분을 할 수 있을 텐데, 그럼 미분과 적분을 하려면 그 전 단계인 이 함수의 극한을 먼저 어, 알아봐야지 극한의, 극한을 통해서 어, 미분의 정의, 적분의 정의로 넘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결국은 이제 그 다변수 함수의 미분과 적분을 할 거지만, 그 전에 이 십삼 장 이 절에서는 이 다변수 함수의 극한과 연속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어, 이변수 함수, 그러니까 독립변수가 x와 y인 각각 독립변수 두 개를 가진 함수 f와 또 독립변수 두 개를 가진 g, 그러니까 둘 다 이변수 함수죠. 이런 함수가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함수 f도 사실 어, 영, 영에서 정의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f 영, 영은 값이 없습니다. 존재하지 않습니다. 정의가 아예 되지 않기 때문에 정의가 되지 않는다. 정의되지 않음, 않습니다. 또 여기 g, 함수 g도 f 영, 영은 정의가 되지 않습니다. 분모가 영이 되니까요. 정의되지 않습니다. 근데 함수 값이 정의가 되지 않더라도 극한은 있을 수가 있죠. 그래서 어 지금 x가 영으로 접근하고 x가 영으로 접근하고 y가 둘 다 영으로 접근을 시킬 수는 있습니다. 물론 이 경우는 x도 영이 아니고 y가 영이 아니죠. 극한이니까. 그럴 때 이 이변수 함수의 극한이 얼마가 될까? 이거는 궁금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근데 이 표, 표를 보시면 어, 함수 f of x, y의 그 영, 지금 영, 영, 엑스 영, 와이 영 주변으로, 물론 f 영, 영은 이 값이 없습니다. 이 값 주변으로 굉장히 이제 영 점 이, 영 점 오 뭐 이런 식으로 값들을 함수 fx, y 값들을 이렇게 다 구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x가 영이고 y가 영 점 이면 함수 값은 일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어, 쭉 함수 값을 다 구했는데, 예, 사실 이 x 값이, x 값이 거의 어, 요 영, y 값이 영, 요 주변을 살펴보면, 살펴보면 거의 함수 값이 일, 영 점 구구, 일, 영 점 구구구구, 이, 요 주변의 값은, 그러니까 요, 요 값은 정의가 안 됐지만 요 인접한, 바로 인접한 주변의 함수 값들은 거의 일에 수렴을 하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어, 이런 걸 수치적 해석으로는 아, 일에 수렴한다라고 추정을 할 수 있고, 이 말은 사실 수학적으로도 맞습니다. 이렇게 반면 어, 아, 여기는 이제 f가 아니라 함수 g죠. 반면 함수 g of x, y에서 x도 영, y도 영으로 갈 때 여기도 잘 살펴보면, 살펴보면 g 영, 영은 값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근데 x와 y가 영에 근접한 요 부분을 살펴보면 음, 여기는 영이고 영이고 어, 여기는 일이고 일, 마이너스 일 이런 식입니다. 그 이걸 보면 이걸 보면 이 극한 자체가 사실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극한도 존재하지 않고 어, 이 함수값도 존재하지가 않는 상황입니다. 자, 이게 그러면 이제 이변수 함수의 극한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이변수 함수의 극한은 어, 다음과 같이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정의. 자, f를 이변수 함수라, 이변수 함수, 이변수 함수라고 하고, 그 이변수 함수입니다. 그리고 정의역 D는 점 A, B에 가까이 있는 점들을 포함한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예, 어, 아래 그림 일에 음, 이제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어, 정의역 D가 어, 요 정도의 영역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 영역 D는 이 A, B라는 이 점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그때, 어, 임의의 입실론에 대해서 어떤 입실론을 잡던지, 그러니까 요 L이라는 이 실수 주변에 실수 주변에서 L보다 입실론만큼 큰 값과 L보다 입실론만큼 작은 값을 이 구간을 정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입실론은 양수인데 굉장히 작은 양수입니다. 구간을 좁게 잡았다는 거죠. 음, 그럴 때, 그럴 때 요 다음에 이 x, y는 이 정의역 안에 있는 그 점이고, 이 정의역 안에 있는 이 x, y라는 이 점과 a, b라는 이 점 두 점 사이의 거리, 이게 바로 거리가 되겠죠. 거리가, 거리는 사실 영보다 크다는 얘기는 x, y가 a, b에 완전히 가진 않는다는 뜻입니다. 완전히 가게 되면 거리가 영이니까요. 그러니까 거리가 영보다 크다는 얘기는 x, y가 a, b라는 점으로 접근을 한다. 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한없이 극한의 개념으로. 그리고 그게 이 두 점 사이 거리가 델타보다 작다는 얘기는 이 델타도 아주 작은 숫자입니다. 굉장히 가까워질 때, 그러니까 정확하게 a, b와 같아지지 않지만 x, y가 a, b에 굉장히 가깝게 다가갈 때라는 의미로 여기까지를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럴 때 이 어, 그때의 극한값과 L이라는 이 실수 사이의 거리가 입실론보다 작다. 이 말, 요 말이 바로, 요 말이 바로 같은 말이 무엇이냐면 L 마이너스 입실론과 L 플러스 입실론 사이에 이 값이 존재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요, 요, 그 L 마이너스 입실론과 A 플러스 입실론 사이에 요 함수 값이 안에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 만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언제? 입실론을 어떻게, 어, 얼만큼 작은 값을 잡더라도, 작은 값을 잡더라도, 그러면 나는 입실론을 더 작게 잡아서 이렇게 잡을래? 요 안에 함수값 f x, y가 들어갈 수 있어? 아, 그러면 어, 나는 델타를, 델타를 처음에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더 작게, 더 작게 델타 반경을 잡으면, 그래서 x, y를 요 안에, 요 반경 안에 집어넣으면 요 x, y와 요 가운데 있는 a, b 사이의 거리는 또 좁히기만 하면, 좁히기만 하면 그때의 함수값은 요 구간 안에 들어가게 얼마든지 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게 이변수 함수의 어, 극한의 정의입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입실론 델타 논법을 쓴 건데, 사실 저희 일, 일변수 함수의 극한의 정의를 입실론 델타 논법으로 이해하는 것도 쉽지 않은데, 이변수 함수를 입실론 델타 논법으로 이해한다는 것은 사실 그 수학을 본격적으로 전공하신 분 아니면 좀 이해, 이해가 쉽지 않다는 것은 뭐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이 정확한 엄밀한 이 극한의 정의를 살펴보는 것보다는 살펴보는 것보다는 어, 우리가 이제 좀 더 직관적으로 이변수 함수의 극한을 어떻게 정의하고 바라볼 것이냐에 대해서 좀 얘기하는 게 이해하는 데 더 도움은 되실 것 같습니다. 어, 이 좀 더 직관적인, 그러니까 정의는 이렇게 하는데, 정의는 이렇게 한, 정의를 이렇게 하고 나면 어, 어떤 식으로 이해하면 더 편하냐면, 음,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 x, y가 x, y의 점이 a, b에 접근한다라는 요 그 텀이 있는데, 요 부분이 처음에는 x, y가 a, b로 이렇게 접근할 수도 있고, 또는 빙 둘러서 이렇게 접근할 수도 있고, 안 그러면 뭐 이렇게 접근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x, y라는 점이 어, a, b로 접근할 때라는 말은 다양한 경로로 다양한 다양한 생각해 볼 수 있는 모든 경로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하든 간에 상관없이 상관없이 모든 경우에 대해서 fx, y가 항상 L로 접근하게 되면, 아, 그러면 그러면 이럴 때 x, x가 영, 아, x가 a, y가 b로 접근할 때 fx, y가 L로 수렴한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 입실론 델타 굉장히 장황한데 사실은 여기의 핵심은 이 모든 경로입니다. 여기 그러니까 x, y라는 이 점이 a, b로 접근하는데 뭐 최단거리 직선으로 가건 아니면 둘러서 가건 이런 경로가 사실 경로의 가지수는 무한대 가지수가 있을 텐데, 그 무한대 가지수에 대해서 다 확인을 어떻게 확인을 해봐도 아무튼 그때의 극한 함수, 함수 값은 L에 수렴하게, L에 근접하게 되면 그러면 어, 극한을 가지고 그 극한 값은 L이다 라고 이렇게 어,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참고로 일변수 함수 극한과 이변수 함수 극한 한번 비교를 살짝 해보겠습니다. 자, 일변수 함수 극한이 존재한다 이렇게 했었죠. 어, limit x가 a로 접근할 때 f of x가 L로 수렴한다 라는 얘기는 이것과의 동치는 x가 a의 좌극한으로 L로 수렴하고 또 그리고 우극한, 우극한으로도 똑같이 L로 수렴한다 라는 것과 어, 극한이 L이다 라는 것과 같은 말이 사실상 동시입니다. 그러면 음, 저희가 그래프를 이렇게 했을 때 y, x, a란 점이 있을 때 이렇게 y는 f of x가 있으면 이 x가 a의 좌극한으로 다가가건 우극한으로 다가가건 이 극한값이 좌극한 우극한의 극한값이 같으면 같으면 극한이 존재하고 극한값이 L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음, 지금 일변수 함수에서 x가 a로 다가갈 수 있는 경로는 경로는 두 가지입니다. 지금 왼쪽으로 다가가는 왼쪽으로 다가가는 경로 하나, 그리고 오른쪽으로 다가가는 경로 둘, 두 가지 경로죠. 경로는 두 가지입니다. 자, 일변수 함수에서 지금 어, 일변수 함수, 우리가 흔히 이렇게 중고등학교 때 다루, 다루었던 일변수 함수 극한에서 x가 a로 다가간다라는 것을 생각할 때 x가 a로 다가갈 수 있는 방법, 경로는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좌극한, 우극한이죠. 그런데 이제 이변수 함수에서는 x, x, y가 a, b라는 점으로 다가간다라는 이 경로는 사실 무한대 가지수가 있습니다. 모든 경로죠. 이게 사실상 무한대 가지수를 가진 경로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일변수 함수 극한에서는 좌극한, 우극한만 확인해 보면 되는데 이변수 극한에서는 와, 이렇게 많은 무한대 가지수를 다 확인해 봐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지만 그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더 쉬운 방법은 있긴 합니다.